참 예수님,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 예수님한테서 너무 깜짝 놀랄 이야기를 듣습니다. 목숨을 바쳐 낳은 아들인데 무시를 당해도 이런 무시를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스승님이라고 불러 따라다니는 월드스타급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들하고, 그것도 내 몸으로 낳아갖고 내 젖을 먹여서 그런 아들하고 이야기 좀 하려고 했더니 예수님이 어머니를 면전에 두고 무시해 버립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형제냐? 예수님은 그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가르치시면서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위대한 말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인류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사랑하셨습니다. 직업, 피부색, 높고 낮음 그런 것 전혀 가리지 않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이 한마디로 하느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한 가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가톨릭 신자들, 가톨릭 세계 청소년 축제를 봐도 인종이 달라도 피부색이 달라도 전 세계 신앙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하고 하느님을 찬양하고 춤을 춥니다.
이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힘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제가 과달루페 우리 성모님 발현지에 어, 정말 여러 차례 갔는데 성당이 정말 한 만 명 정도 들어오는 성당이에요. 정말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옵니다. 그런데 그들이 똑같이 느끼는 게 옆에 무슨 인디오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음, 또 동양인이든 평화 인사 나눌 때 보면 전부 다 안고 평화가 함께하기를 하고 인사를 나눕니다. 이 그럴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바로 어디 있느냐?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제가 독일 프랑크푸르트 독일 주교자 성당에 가서 독일인, 독일인들 사이에서 미사를 봉헌할 때, 오스트리아 비엔나 주교자 성당에서 조용히 기도할 때, 프랑스 떼제 공동체에서 삼천 명과 기도하고 미사 봉헌할 때 그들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는 그 느낌이 전해져요. 제가 크로아티아의 주교자 성당에 갔는데 우리가 미사 봉헌할 때를 못 찾았는데 정말로 키가 크고 잘생긴 크로아티아 신부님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어, 신부님 여기 어떻게 오셨느냐고, 한국에. 아니, 크로아티아 신부님이 한국말로 저를, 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어, 어, 프란치스코 성인, 프란치스코 성당 찾아서 미사 봉헌해야 되는데 우리가 성당을 잘 모른다고. 그랬더니 신부님, 아, 내가 그 성당 안다고 우리 순례객들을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나를 아느냐고. 자기가 한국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한국어 공부를 크로아티아에서 했대요. 근데 신부님 강론을 들으면서 한국말을 많이 배웠다고. 그러면서 어, 정말로 놀랍게도 저 반대 세계에서도 제 강의를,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크로아티아의 젊은 신부가 그러는 걸 보면서 야, 바로 내 형제가 바로 여기 있구나. 이 그런 정말 감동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리켜 이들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라는 말씀 때문에 온 인류가, 하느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형제애를 느낄 수 어, 있는 것입니다. 이들 가운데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 있었을 것이고 마리아 막달레나, 요한나, 수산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열병에서 나이, 나은 나이든 베드로의 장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가르켜 이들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고 예수님은 고백을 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사랑의 크기가 다 다릅니다.
오로지 자기 가족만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든 간에 내 가족만 등 따시고 배부르면 된다고 죽어라 가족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가족을 포기하고 마더 데레사처럼 이억만리 먼 인도에서 평생을 병들어 버림받은, 심지어 나 환자까지 끌어안고 사신 분도 계십니다. 마더 데레사 성녀는 그런 음, 음, 이 어떤 버림받은 이들을 세계에 거의 한 오백 곳의 그런 음, 당신의 마더 데레사 인도에서 캘커타에서 한 그런 거를 만들으시고 세상을 떠나셨죠. 인류애가 있는 거죠. 정말 인간으로 태어나갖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한 최대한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로서 돌본 분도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강론에 말씀드렸지만 다미안 신부님은 칠백 명의 나환자들의 고름을 닦아주고 밥을 먹여주고 하다가 자신도 한센병에 걸려 아주 고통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성인도 있습니다. 아, 뭐 지금도 젊은 우리 신학생들 또 어, 어, 수도원 지망자들 정말로 하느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또 버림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제가 지난 시월 말에 아프리카에 갔을 때도 그 먼 정말 말도 안 통하고 음식도 안 맞고 기후도 안 맞는데 가서 한 사람이라도 더 어, 치유해주고 돌봐주고 어, 구해주려고 애쓰는 수녀님들, 바로 이런 분들이 오늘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힘을 얻는 것입니다. 저 역시 아프리카 잠비아에 아무 상관도 없는 잠비아 사람들을 위해서 한 번에 오십 시간 왔다 갔다 할 때 오십 시간 비행기를 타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같이 매년 한 오십 명, 육십 명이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저를 따라옵니다. 미국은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한 육십 시간 비행기를 탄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잠비아까지 날라와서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는 예수님의 이 한마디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이름 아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는 땀부라는 정글에 간호대학을 지어 벌써 이 학년까지 학생 백 명의 학생들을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간호사 후보생들이지만 그들이 공부하는 사진만 봐도 가슴이 뜁니다. 저녁에 천장에 이렇게 보고 그 땀부의 간호대학이 운영돼가는, 뭐 지금 이제 그 안에 은행도 좀 있고 또 이제 그 아이들 뭐 먹을 거 그런 뭐 이제 슈퍼도 생기고 그야말로 대학다운 모습으로 발전해 간다는 이야기를 거기 수녀님한테 들었을 때 듣기만 해도 참 행복했어요.
이 모든 힘의 원동력이 오늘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반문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라는 말씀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동영상에서 이제 저 강론 끝에 오늘 칠레프 신부님이 저는 내 형제라는 생각을 해요. 정말로 열심히 일을 한다고 그래요. 너무 일을 열심히 해갖고 한 번은 기절까지 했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부님이 지금 신학교, 수녀원, 전기, 공사 그거를 맡아서 열심히 우리 김, 김종용 신부님께서 정말 옆에서 잠비아 사람이지만 존경스러운 신부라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바로 그분이 내 형제야. 또 수녀님들이 내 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으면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정말 황당한 분은 어머니 마리아였겠지만 성모님은 이미 아들이 인류의 구원자임을 아셨기에 그 말이 섭섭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끝까지 옆을 지키셨고 아들의 시신을 끌어안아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조금이라도 병들고 부족한 사람들에게 형제를 느낀다면 우리의 손길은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저와 함께 칠 년 동안 잠비아 카와마 이만 오천 명 빈민 지역에서 의료 봉사를 하는 의사 선생님들을 생각해 봅니다. 돈 생기는 일도 아닌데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것도 기쁘게 자신의 재능을 봉헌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야말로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미국에서 그 육십 시간 한국에서보다도 더 멀어요. 영국 갔다가 뭐 이렇게 막 돌아 돌아 와야 되기 때문에 그 빈민가 학교에 예쁜 그림을 그려주고 후천성 면역 결핍증에 걸린 어린이들을 위한 집 라파엘의 집을 그림으로 꽃동산을 만들어준 봉사자들이야말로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오스트리아에서 호주에서 그 이 기공사 선생님들이 와갖고 어, 그 이 빠진 사람들 일을 해넣어주면서 그 웃고 좋아하는 그들을 보면서 이분들이 바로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아무 상관도 없는 불쌍한 이들을 도와주는 착한 선행을 하시는 분들이야말로 예수님의 누이요, 형제요, 어머니인 것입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도 잠비아의 나무 한 그루 심는 마음으로 아무 상관도 없는 광고를 끝까지 보아주는 선한 의지를 가지신 분들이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인 것입니다.
저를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대한민국의 수많은 은인들, 심지어 개신교 성도뿐 아니라 불자들도 잠비아의 간호대학 지으라고 벌써 오 년 전에 백사십 분의 은인들이 천만 원씩 보내주셔서 멋진 간호대학을 저 지어 잠비아 젊은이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들이 정말 내가 직접 가서 도와주지는 못하지만은 저라는 통로를 통해서 벌써 간호대학을 지었고 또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건물도 지금 빈민가에서 그 완성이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그 바로 그분들의 은인들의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들이 보내준 봉헌으로 제가 또 피부색이 다른 너무나 그러나 고통스럽고 교육을 받지 못하는 그 잠비아의 빈민가 아이들을 위한 학교가 지어지는 건 역시 바로 예수님의 오늘 말씀 때문입니다. 사랑의 끈으로 인류를 하나로 묶어주시는 예수님. 그래서 십자가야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 있습니다. 오늘 그 사랑하는 어머니를 뒤로하고 우리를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고 불러주신 예수님을 찬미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수녀원에 예, 있는 꽃인데, 이거 뭐 보통 동남아시아 가보면은 이게 굉장히 많죠. 예, 이 꽃도 우리가 많이 예, 심을 겁니다. 카사리아에 음, 폰시아나, 저게 폰시아나라는 꽃인데 음, 아주 예쁩니다. 네, 여기는 오멜로 거리입니다. 수녀님들이 사는 음, 길인데 아주 이 영국 사람들이 오래전에 아, 이 거리를 조성을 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적어도 백 년 이상은 돼 보이는 나무들인데 아주 터널 숲이 근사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에, 참 보기 좋죠. 우리 카사리아도 이런 모양의 동네 그림이 많이 나올 겁니다. 오, 예, 보기 좋으네요.
지금은 아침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아침입니다. 하늘이 뭐 이렇게 청명할 수가 없어요. 예. 이제 우기가 시작되면은 음, 불을 안 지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참 아프리카. 아, 우리 칠레프 신부님이 아, 어, 여기 어디 수도원 원장?
네.
네, 잠비아 이게 전교봉사 프란시스코의 프란시스코 전교봉사의 남자 수도의 원장.
잠비아 어, 전교봉사의 남자 수도의 원장 신부님인데 에, 전기를 기가 막히게 잘 다루십니다.
여기 모원이 시작이 대전교구에 시작한 거예요?
에, 그래갖고
예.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아.
에, 그래서 이 신부님이 지금 카사리아 신학교 짓는데 수녀원 전기를 전부 다 이 신부님이 다 합니다.
Who are you? 제가 자기소개 좀 해달라고 했어요.
어, 어, you introduce.
응?
My, my name is uh, Brother Francis Chilefu Naweji, belongs to Franciscan Missionary Brothers of Service and is the regional guardian for Zambian region, Franciscan Missionary Brothers of Service.
아하, 음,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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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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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ou are director.
예. 본당 신부도 겸임하고 있다 그래.
Actually, I'm <laughs>
지역 본당 신부님도.
지금 오른쪽이 섹터가 저기죠? 여기 개발하는 섹터예요?
아니, 이게 우리 이쪽, 이쪽.
이쪽에?
이쪽, 이쪽에서 한 오십 미터 안쪽부터 해가지고 요 강을 따라서 쭉 끝까지 하고 여기부터 한, 한 팔, 팔 점 오 킬로미터까지 이제 그, 그 섹터입니다.
아. 네. 어, 물소리 대단하네요.
물은 충분하게. 이 와보시면은 이게 이제 저 양쪽에서 물이 합쳐져요.
음.
양쪽에서 물이 합쳐지는데 이 물량이 이게 약간 거짓말 조금 더해서 평창강 지금 흐르는 우리 물량하고 똑같아요. 그래갖고 이 물량이 대단해요. 여기 이쪽으로 이거 한번 여기서 한번 찍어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물이 아니 아니.
평창강보다는 어?
왜냐면은 평창강은 넓고 유속이 아, 슬래프 신부 어제 만났잖아.
뭐야? 아,
Fine, thank you. How are you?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Father.
Morning. 음.
그래서 이 물을 끌어서 물, 이 물을 끌어갖고 어저께 탁 얘기했잖아요. 그럼 여기가 우리 고도 차이가 맨 위하고 맨 아래가 이십오 미터. 땅이 좀 더 평평하게. 그래서 한 삼십 미터만 탑을, 탑을 물 위를 올려도 맨 끝에까지 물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되죠.
그러면 이제 그 물, 거기서 물을 빼갖고 전부 다 농토, 나무.
그럼 뭐 농사 짓는 거 같아.
야, 그렇지. 이 사람들이 물이 있으니까 농사를 짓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땅이에요.
음.
막 가보시죠. 이렇게 또 짓고 그러면은 이, 이, 이 땅 전체가, 이 땅 전체가 이게 살아있는 그 생명체가 되는 거죠.
음.
일단은 여기는 하면은 성공의 가능성이 있는 게 사람들 순수하지, 착하지.
네.
그다음에 자연환경 여기 뭐 다 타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퍼릇퍼릇한데.
네, 내 눈에는 뭐 이게 다 보물로 보여, 내 눈에는.
음. 그래도 희망이 없는 곳에 희망을, 희망도 줘야지.
네, 그 남수단도 지금 묵상을 많이 하고 있어요.
희망이 없는 곳에.
네.
준비물은 스마트폰 카카오톡 앱이 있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설치된 카카오톡 앱을 실행시켜 주세요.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성필립보 생태마을을 검색해 주세요. 채널 추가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메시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참 쉽죠?
네, 이제 우리들이 콩을 삶아갖고 이렇게 청국장을 황토방에 띄웁니다. 황토방. 어, 이렇게 우리 황토방에서 어, 이 집은 어, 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유기농으로 우렁공법으로 하는 여섯만지기를 우리가 집을 사갖고 와서 이 띄울 때 이 청국장 안에 이렇게 합니다. 사실은 청국장을 제대로 띄우는 거는 이렇게 구수한 냄새가 나야지 뭐 썩는 냄새가 나면은 썩은 거예요. 그게 어, 부패취, 부패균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봐봐. 이 진이 이렇게 싹 일어나야지. 에, 이쪽으로 와서 해봐. 예, 진이 싹 일어나면은 청국장이 잘 뜬 겁니다. 에, 이렇게 실같이 좀, 좀 밀어봐 한번. 예, 지금 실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예, 자, 자, 잠깐만. 예.
예, 이렇게 진이 이렇게 실같이 지금, 지금 보이시죠? 예, 실같이 이렇게 나와야만이 이 청국장이 아주 잘 뜬 겁니다. 음, 정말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이 진 하얀 게 다 진입니다. 이거 바실러스 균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에, 우리들이 띄워서, 어, 진공 포장을 해서 택배로 보러, 보내드리면은 여러분들은 이걸 가지고 된, 음, 청국장 찌개를 끓여 드시기도 하고, 제가 권하는 거는 이 나물하고 무생채하고 고춧가루, 참기름 조금 넣어서 비벼서 드시는 거예요. 진공 포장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렬로 세워서 다섯 개씩 넣고, 진공 포장으로 하면은 아주 공기도 안 들어가고 깨끗한 청국장 가루, 찌개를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시간이 꽤 걸리네.
네, 한 삼십 초 정도.
삼십 초. 바람을 다 빼고 그다음에 진공 포장으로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생태마을에 전화를 하시면은 어, 열일곱 개, 열여덟 개인가? 열일곱 개를 어, 해서 보내, 음, 주문을 하시면은 저희들이 택배비를 받지 않고 이렇게 포장을 해서 집으로 보내드립니다. 에, 옛날 어머니 생각 많이 나시는 분들 이 청국장 어, 주문하셔서 집에서 저녁에 어, 냄새는 밖으로 안 나가니까 집에서 끓여 드셔도 아파트에서 하시는 분들도 아마 괜찮으실 겁니다. 아, 제가 아, 직접 집어서 먹어보니까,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우리 거는 음, 이렇게 많은 좋은 유익한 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